기획부터 디자인, 데이터 검증까지, product skill은 물론 PO 역량까지 이 강의에서 한 번에 키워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덕트 디자이너 Woody입니다. 저는 디자인 실무, 디자인 리더, product owner까지 맡으며 터득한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강의, 책 집필, 부트캠프 등 넓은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신선식재료 브랜드, 주의력 향상 앱, 가족형 캘린더 앱에 이르는 세 가지 가상 product를 실제로 제작해봅니다. MVP 설계부터 디자인, 유저 피드백 반영, 상품성 검증까지 포함한 프로덕트 디자인 올인원 skill을 한 번에 익혀보세요. product 디자이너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피그마 skill은 물론 업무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GPT, 미드저니 활용 skill을 익혀보며 압도적인 실무 역량을 키워보실 수 있습니다. 가상의 funnel 데이터 분석을 통한 UX 개선 실습부터 AI를 활용한 MVP 설계 전략 검증까지 배워보며 디자인 리드와 product owner의 관점까지 포함한 다각화된 디자인적 사고를 키워보세요. 저는 프로덕트 디자이너 우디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